오늘은 나들이 가요. 카메라 못 찾는 사람과 방황하는 V.
나 지금 ESFP랑 뭐라고?
FP는 한 적 없어. ESTP,
ESTP랑
ENTP, ENTJ, ESTJ.
ENTP랑 ENTJ, ESTJ. 이 넷 중에 하나 있어.
네 개 중에 있지, 있지, 있지.
어.
K, E, E, N.
아니, E일 것 같아?
넷 중에 하나 있다며.
아, 그래. E, E, N.
ENTP.
어, 맞아.
야,
밥 필요.
밥 먹으러 가요. 맛있겠죠. 너무 귀여워. 브이로그. 다른 길을 타보겠습니다. 반포까지 왔어요. 다시 돌아왔습니다.
왜?
충실하다.
집에 가자.
까! 봐줘서 고마워요. 행복하세요. 건강하세요. 부자 되세요.